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하락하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 증권위원회인 SEC가 바이낸스 거래소를 조사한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이죠. 이 발표로 인해서 현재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7% 이상 폭락을 했습니다. SEC에서 바이낸스 거래소 발행 코인인 BNB를 조사한다고 했습니다. 아마 바이낸스가 발목을 잡히면 비트코인 시장이 많이 좋지 않을 겁니다. 현재 미국이 돈을 너무 풀어서 돈의 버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가 됐고 러시아 전쟁 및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호재는 엄청 좋은 코인인데 자꾸 떨어지는 코인이자 저점 대비 100배 올랐다는데 시세는 계속 떨어지는 코인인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 소통방은 일체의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최신 이슈 체크해 보겠습니다. 솔라나 재단과 솔라나 생태계 투자펀드 솔라나 벤처스가 한국 웹 3.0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1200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했습니다. 내용을 보자면 솔라나 재단과 솔라나 벤처스는 이번 펀드를 통해 게임, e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등 각 분야 한국 기업들이 웹 3.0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웹 3.0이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려보면 데이터가 분산화돼 저장되고 데이터에 대한 소유권을 개인이 통제할 수 있는 차세대 웹 환경을 의미하며 블록체인 기술로 구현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솔라나 게임 부문 총괄 조니 비리는 지난해 한국 개발자들과 협업하면서 한국 시장의 가능성을 파악했다며 게임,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한국 기업들이 웹 3.0 시장에 쉽게 진출할 수 있도록 도울 예정이라고 입장을 밝혔으며 솔라나 공동 설립자 아나톨리 야코펜코는 솔라나의 속도와 저렴한 비용이 한국 기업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이라며 솔라나를 기반으로 우수한 서비스를 만드는 한국 팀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쨌든 솔라나 측에서 한국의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것이니 이것 또한 솔라나의 호재로 작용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음 이슈는 체인링크의 가격 피드가 솔라나 mainnet에서 활성화됐습니다. 체인링크가 무엇이냐면 체인링크는 블록체인 오라클 미들웨어 업체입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체인링크는 암호화폐 또는 블록체인 업계와 그 이상의 많은 기업들에게 가치 있는 투자처가 될 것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체인링크 가격 피드는 무엇이냐면 오라클이 스마트 계약에 필요한 외부 데이터를 수집해 블록체인에서 입력하는 데이터 피드를 말합니다. 체인링크의 자료를 살펴보자면 지난 3일부터 솔라나 기반 DApp 개발자들이 체인링크의 비트코인 USD, 이더리움 USD, USDC USD를 포함한 7가지 가격 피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솔라나의 가격 피드 적용으로 솔라나 기반 애프리콧 파이낸스, 디파이 프란시움 등 주요 DeFi 프로젝트가 체인링크 오라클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어서 솔라나랩스 대표 아나톨리 야코벤코는 솔라나 생태계에 DeFi 개발자들이 블록체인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오라클에 접근할 수 있게 됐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체인링크 가격 피드는 솔라나 mainnet을 포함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에이다 등 총 19개 mainnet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 코인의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블록체인 mainnet이 네트워크의 잦은 사고로 중단된 것도 있고 여러 악재들도 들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솔라나는 네트워크의 잦은 사고와 여러 악재들 속에서도 관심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관심을 꾸준히 받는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현재 존재하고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들의 단점 중 하나는 노드 처리 속도가 좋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점인 속도를 향상시켰고 이로 인해서 블록체인 플랫폼의 전형적인 문제인 확장성 문제를 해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좋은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다양한 플랫폼들이 진입할 수 있으며 그에 관련된 DApp들이 증가할수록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솔라나 기반으로 한 많은 DApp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확장성으로 인해 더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생태계가 더욱 크게 확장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주 경제지표 중요 일정입니다. 6월 9일 목요일 오후 8시 45분 유럽 6월 금리 결정 및 발표를 합니다. 6월 10일 금요일 오전 10시 30분 중국 5월 CPI 발표를 합니다. 6월 10일 금요일 오후 9시 30분 미국 5월 CPI 발표를 합니다. 중요 일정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금일 최신 이슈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의 유료 정보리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